어, 샘플러라는 거 아시죠? 그 샘플러라 그러면 아마 그런 기사에서들 많이 보시지 않았을까. 그 rapping하는 사람들이 랩 음악 만들 때 다른 사람 음악에 있는 걸 무단 샘플링하여 라고 말하는 그 샘플러요. 처음에 그 샘플러 안에다가 소리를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이 메가였거든요. 이 메가. 이 메가였다가 그게 나중에 몇백 메가가 되는 하드디스크랑 처음 접속을 하게 된 그 기술 발전이 이루어진 날 무지하게 좋아가지고 <laughs> 술 마시고 파티하고 놀았거든요. <laughs> 나 이제 육백 메가 쓸 수 있어 막 이러고. 근데 얼마 전에 저도 작업 편의상 컴퓨터를 바꿨는데 램 메모리만 일 기가예요. <laughs> 그리고 메모리라는 게 이십 메가, 육십 메가 이런 게 엄청나게 생각이 되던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지금이야 뭐 하드디스크가 뭐 이십 기가, 팔십 기가 막 이런 시대가 됐고, 몇 년 지나고 나면은 기가라는 단위도 지금 우리가 메가라는 단위를 굉장히 깔보면서 아득한 옛날 단위로 생각하듯이, 야, 옛날에는 하드디스크가 이십 기가인 시절도 있었다 막 이럴 거 아니에요. 저게 언제쯤 인공지능을 가지게 돼서 이제 사람이랑 대화도 하고 왜 표정이 안 좋니? 뭐 이런 말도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뭐 인공지능 발달이라는 게 사람 생각보다 늦게 되고는 있다고는 그래도.